물가는 치솟고 주머니 사정은 빠듯하고 이러다 보니까 요즘엔 웬만한 건 직접 해결하는 알뜰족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베란다에서 채소를 직접 길러서 먹기도 하고요. 돌잔치 같은 가족 행사도 비싼 업체를 통하기보다는 손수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장선희 기자입니다.
물가와 가벼워진 지갑 사정에 서민들은 정성과 수고를 들이는 알뜰 소비로 맞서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장선입니다.
이렇게 알뜰족이 많아지면서 새 것만 고집하지 않고 중고품을 찾는 사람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한 대형 인터넷 쇼핑몰의 중고상품 매출을 보면요. 지난해 오십 퍼센트나 성장을 했는데 올 들어서는 지난달 매출만 일 년 전보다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 거래 품목도 다양해져서요. 노트북과 디지털 카메라 같은 아이티 기기에 치중했던 품목이 중고명품과 의류, 도서 같은 일반 소비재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수요에 맞춰서 중고명품 거래를 전문으로 하는 쇼핑몰도 늘고 있습니다. 송욱 기자입니다.